안녕하세요 여러분, DriveLine TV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곳은 자동차, 모터사이클 그리고 차세대 이동수단과 기술을 깊이 있게 리뷰하고 분석하는 공간입니다. 오늘은 모터사이클 애호가들에게 큰 관심을 받고 있는 이천이십육 에스티 칠백십 모델을 소개하고 그 사양과 특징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에스티 칠백은 현대적인 디자인과 강력한 성능을 동시에 갖춘 중대형 크루저 모터사이클로서 장거리 투어링을 위한 안정성과 도시 주행에서의 편의성을 모두 고려하여 제작되었습니다. 이 모델은 과거의 클래식한 감성과 최신 기술이 절묘하게 결합된 결과물이라 할 수 있습니다. 외관 디자인은 부드럽고 유려한 곡선을 기반으로 하면서도 묵직한 존재감을 강조하여 도로 위에서 강렬한 인상을 남깁니다. 성능을 살펴보면 에스티 칠백은 칠백 세제곱센티미터 급수랭식 병렬 이 기통 엔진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이 엔진은 부드럽고 안정적인 가속감을 제공하며 중저속 구간에서 뛰어난 토크를 발휘합니다. 최고 출력은 약 칠십오 마력 수준으로 일상적인 주행뿐 아니라 고속도로에서의 크루징에도 충분한 힘을 제공합니다. 또한 최신 연료 분사 시스템과 전자식 점화 제어 장치가 적용되어 연비 효율을 높이고 배출가스를 줄였습니다. 변속기는 육 단 수동 변속기로 구성되어 있으며 부드러운 변속감과 직관적인 조작감을 제공합니다. 클러치의 반응도 경쾌해 초보자도 비교적 쉽게 적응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구동계는 체인 드라이브 방식으로 유지 관리가 용이하고 내구성이 높습니다. 이를 통해 장거리 주행 시에도 안정성과 신뢰성을 보장합니다. 차체 구조는 고강성 프레임을 기반으로 제작되었으며 균형 잡힌 무게 배분을 통해 코너링 성능과 직진 안정성을 모두 확보했습니다. 전륜에는 사십일 밀리미터 telescopic 포크 서스펜션이 적용되어 노면 충격을 효과적으로 흡수하고 후륜에는 dual 쇼크 absorber가 장착되어 다양한 도로 상황에서도 쾌적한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브레이크 시스템은 에이비에스가 기본 탑재된 듀얼 디스크 브레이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전륜에 대형 디스크가 장착되어 제동력이 뛰어나며 후륜 디스크와 조화를 이루어 안정적인 감속을 가능하게 합니다. 또한 최신 에이비에스 제어 기술이 적용되어 젖은 노면이나 급제동 상황에서도 안전성을 극대화합니다. 타이어는 전륜 십팔 인치, 후륜 십육 인치의 크루저 스타일 타이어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는 클래식한 비율을 살리면서도 현대적인 접지 성능을 확보하기 위한 선택입니다. 두툼한 타이어는 장거리 주행에서의 안정성을 강화하고 주행 중 노면 변화에도 대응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편의 사양을 살펴보면 이천이십육 에스티 칠백은 디지털과 아날로그가 조화를 이룬 계기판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원형 아날로그 속도계와 함께 중앙에는 풀컬러 엘시디 패널이 위치해 연료 잔량, 엔진 온도, 기어 위치, 주행거리 등 다양한 정보를 표시합니다. 또한 스마트폰 블루투스 연동 기능이 지원되어 음악 재생과 통화 알림, 내비게이션 안내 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라이딩 포지션은 크루저 특유의 낮고 편안한 시트와 발 앞으로 뻗은 footpeg가 특징입니다. 장시간 주행에도 피로를 최소화하며 라이더에게 여유로운 자세를 제공합니다. 시트 높이는 약 칠백이십 밀리미터로 설정되어 다양한 신체 조건의 라이더가 안정적으로 발을 땅에 디딜 수 있습니다. 또한 동승자를 위한 넓은 리어 시트와 손잡이가 마련되어 투어링 바이크로서의 활용성을 높였습니다. 조명 장치는 full LED 시스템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전면부 LED 헤드라이트는 강력한 빔 패턴을 제공해 야간 주행 안전성을 보장하며 방향 지시등과 테일 램프 역시 엘이디를 적용해 시인성을 극대화했습니다. 이로써 현대적인 감각과 실용성을 동시에 만족시킵니다. 색상 옵션을 클래식 블랙, 메탈릭 실버, deep blue, 레드 와인 등 다양한 컬러가 제공되어 라이더의 개성과 취향을 반영할 수 있습니다. 마감 품질은 한층 더 정교해져 고급스러움을 강조하며 크롬 파츠와 매트 마감 부품이 적절히 배치되어 시각적인 완성도를 높입니다. 연비는 약 리터당 이십오 킬로미터 수준으로 동급 대비 우수한 효율을 보여줍니다. 연료 탱크 용량은 십칠 리터로 장거리 주행에서도 빈번한 주유 없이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이는 투어링 바이크로서 매우 중요한 요소이며 에스티 칠백의 강점 중 하나라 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에스티 칠백은 또한 다양한 액세서리와 커스터마이징 옵션을 제공합니다. 윈드스크린, 사이드백, 엔진가드, 크롬 장식 파츠 등이 공식 라인업으로 준비되어 있으며 라이더의 필요와 취향에 따라 맞춤형으로 세팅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옵션을 모터사이클을 단순한 이동수단을 넘어 개인의 개성을 표현하는 도구로 만들어줍니다. 시장 경쟁력 측면에서 에스티 칠백은 미들급 크루저 시장에서 독특한 위치를 차지합니다. 동급 모델 대비 합리적인 가격에 강력한 성능과 고급스러운 디자인을 동시에 제공하기 때문에 신세대 라이더와 기존 크루저 팬 모두에게 매력적인 선택지가 됩니다. 특히 내구성과 유지비 효율성이 강화된 점은 장기간 보유를 고려하는 소비자에게 중요한 장점으로 작용합니다. 안전성 측면에서는 에이비에스 브레이크, traction 제어 그리고 고강성 프레임 구조가 결합되어 초보자와 숙련자 모두에게 안정적인 주행 경험을 제공합니다. 또한 라이더 보조 시스템은 단순하지만 직관적인 기능에 집중해 불필요한 복잡함을 줄였습니다. 이로써 사용자는 기계와 하나가 되는 즐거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육 에스티 칠백은 현대적인 기술과 전통적인 크루저 감성을 동시에 원하는 라이더들에게 최적의 선택이라 할 수 있습니다. 강력한 엔진, 안정적인 주행 성능, 뛰어난 편의 사양 그리고 다양한 커스터마이징 옵션까지 모든 요소가 균형을 이루고 있습니다. 이 모델은 단순히 한 대의 모터사이클이 아니라 라이더의 삶을 풍요롭게 만드는 동반자가 될 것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이천이십육 에스티 칠백의 리뷰와 스펙 그리고 특징들을 살펴봤습니다. DriveLine TV는 앞으로도 최신 모터사이클과 다양한 이동수단을 심층적으로 분석해드릴 예정이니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꼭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